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samy feelaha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전쟁과 평화에 대해 전달한 강력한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국민과 군대가 보여준 엄청난 희생의 의미를 강조하며 진정한 평화는 단순한 협정으로 얻어질 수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며 평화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결단력과 연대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메시지와 그 안에 담긴 깊은 뜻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젤렌스키 대통령이 희생과 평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의 침략에 맞선 전쟁과 관련하여 국제사회의 의견에 단호히 응답하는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프랑스에서 열린 연설에서 2022년 2월 24일 전면전이 시작된 이래 우크라이나군의 사상자 수를 공개하며 이 희생이 조국 방어와 지속 가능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 강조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전쟁 발발 이후 우크라이나 군인 43천 명이 전사하고 370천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부상자 중 약 50%가 다시 전투에 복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병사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과 지역사회가 겪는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조국을 지키고 있습니다. 병사와 민간인의 생명 하나하나는 그 자체로 용기와 고귀한 희생의 상징입니다. 러시아의 사상자에 대해 젤렌스키는 러시아군이 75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기록했으며 이 중 19만 8천 명이 사망하고 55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2024년 9월 이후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의 사망자 비율이 최소 5대 1이라고 밝혀 우크라이나의 전략적 대응력을 증명했습니다. 평화는 종이 한 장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젤렌스키는 전쟁을 동결하거나 보장 없는 합의를 통해 평화를 이루려는 접근 방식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평화는 강력한 기반과 국제사회의 단합 없이는 지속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평화는 단순한 종이와 서명 몇 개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보장이 없는 휴전은 단지 전쟁이 재점화될 여지를 줄 뿐입니다. 젤렌스키는 점령된 영토를 간과하는 것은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지 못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체첸에서부터 시작해 끝없는 전쟁을 일으켜온 사례를 들며 국제사회가 이러한 침략 행위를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세계적 연대와 미국의 역할에 대한 믿음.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의 야망을 막는 데 있어 미국과 동맹국의 리더십 역할에 특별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푸틴을 막기 위해 미국과 전 세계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푸틴이 두려워하는 유일한 것은 세계의 단결과 미국의 힘입니다. 그는 민주주의 국가들의 연대와 강력한 조치만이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확장주의의 위협에 직면한 다른 국가들에도 지속 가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평화를 보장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는 메시지. 젤렌스키의 발언은 미국의 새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발언에 직접적인 응답으로도 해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에 우크라이나가 40만 명의 병사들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하는 무의미한 희생을 치렀다고 말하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전쟁을 종식하거나 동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이러한 견해를 반박하며 우크라이나군과 국민의 모든 희생은 자유와 독립을 지키는 데 있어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재확인했습니다. 그는 타협이나 양보를 통해 이루어진 평화는 희생의 가치를 훼손할 뿐만 아니라 미래의 새로운 전쟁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힘을 통한 평화, 행동을 촉구하다. 젤렌스키는 연설을 마무리하며 평화는 단순히 양보로 얻어질 수 있는 목표가 아니라 결단력과 힘을 필요로 하는 여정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는 전쟁이 끝없이 지속되어서는 안 되지만 평화는 강력하고 단합된 세계를 통해서만 가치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쟁이 끝없이 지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뢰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한 평화만이 진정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루기 위해선 국제사회의 실질적인 보장이 필요하며 침략을 저지하는 데 있어 결코 눈 감아서는 안 됩니다. 해설, 전쟁의 한복판에서 나온 지도자의 메시지. 젤렌스키 대통령은 단순히 우크라이나 국민의 고통과 희생을 대변하는 것을 넘어 확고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 평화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루어야 하는 목표가 아니라 헌신과 결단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세계가 여전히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해결책을 논의하는 가운데 젤렌스키의 발언은 분명한 입장을 보여줍니다. 우크라이나 국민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으며 진정한 평화는 침략의 야망에 맞서는 단합된 세계를 통해서만 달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